네. 혹시나 하시게 된다면 해시태그로 샵 한뼘사이 아니면 샵 연극 한뼘사이에서 올려주시면 또 저희 배우들이 직접 찾아가서 하트를 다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연 보고 나서 인터파크나 아니면 네이버 각종 예매신 예매처 사이트 들어가서 후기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뽑아 푸짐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공연이 조금 이상했다, 뭐 모르겠다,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 가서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 네, 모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제 연극 한뼘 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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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게요. 고생했습니다. 네, 안녕.
잠깐! 너 집 비밀번호 내 생일로 바꿨어? 안 바꿨어?
안 바꿨는데?
왜 안 바꿨는데?
어, 우리 집인데 내가 왜 바꿔?
야, 야, 이제 우리 결혼했잖아. 야, 차 하나로 바꾸자. 야, 벽을 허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기다려!
저기.
아, 이제 다 되었네. 아, 힘들어 뒤지겠다. 끝난겨. <laughs> 그래도 불 한번 꺼줘야지. 뭐야 될까?